안녕하십니까, 선교사님들. 지식선교의 박영환 선교사입니다. 오늘은 해외 거주자 기초연금 신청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Why? 왜 이렇게 했냐 하면은 국내 거주자 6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지만 해외 거주자인 경우에는 엄격하기 때문입니다. 무엇이냐 하면은 출국 다음 날부터 60일이 초과되면 기초연금이 자동 정지됩니다. 다시 말씀드립니다. 출국 다음 날부터 60일이 초과되면 기초연금이 자동 정지됩니다. 장기 체류하는 선교사님들은 출국 전 국내 체류 요건을 검토하셔야 합니다. How 10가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국적은 반드시 대한민국 국적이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만 65세 이상이 조건입니다. 세 번째, 소득요건, 소득 하위 70% 이내이며 주로 의료보험금 기준으로 삼습니다. 네 번째, 국내 실제 거주자인 최소 60일 이상, 즉 선교사님들은 안식년 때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국내 주소를 유지하고 있고 실질적인 거주 기반이 국내에 있음을 증명하는 경우입니다. 여섯 번째, 단 입출국 내역, 주민등록상 주소, 건강보험료 납부 여부로 판단합니다. 일곱 번째, 안식년 입국 시 국내 주민등록 재등록하십시오. 여덟 번째, 주소지 주민센터, 즉 행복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온라인으로 신청하십시오. 아홉 번째, 입국 후 최소 60일 이상 국내 체류해야 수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열 번째, 기초연금은 국내 거주자 중심 제도이며 반드시 본인이 신청하시는 제도입니다.
국내 거주 확인, 주민등록, 출입국 기록 모두 일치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귀국을 계획하시거나 기초연금 수급을 준비하시려면 입국 후 주변 행복센터를 방문하시고 서류를 작성, 그리고 선교관에 주소가 있으시면 사용대차 확인서에 선교관 실소유자의 직인을 찍어 제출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 이상 선교사님들 해외 거주자 기초연금 신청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인터넷을 보면서 찾아보았습니다. 올해도 참 수고하셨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